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대치동 리야샘 이정림입니다. 오늘은 하루 하나 패턴 영어 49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역시 영상 보시면서 소리내어 따라하기 함께 하시는 거예요. 네, 준비되셨죠? 자, 오늘 배울 표현은요. Help 다음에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던지 to부정사가 나오던지 하는 표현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뜻은요. 이 사람이 무엇을 하는 것을 돕다 이런 뜻이 있어요. 네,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와도 되고 to부정사가 나와도 된다고 했는데요. 오늘 우리가 말로 연습을 할 때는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경우를 주로 연습하겠습니다. 네, 혼자서 연습하실 때는 to부정사가 나오는 경우도 한번 소리내서 이야기해보는 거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이 문장 3개가 다 교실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하고 상상하면서 연습해보세요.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다가요, 한 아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 읽는 거 도와줄게. 네, 뭐라고 할까요? I will help you. 너를 돕는 거니까 help you. 뭐 하는 거를요? 읽는 거를 read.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까요? 내가 너가 읽는 것을 도와줄게. I will help you read. 네, 잘하셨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나는 네가 읽는 것을 도와줄게. I will help you read. 잘하셨습니다. 우리 두 번 더 해볼 건데요. 요번에는 I'll help you, help you 이렇게 묶어서 소리를 내보도록 하죠. 나는 네가 읽는 것을 도와줄게. I'll help you read. 마지막으로 나는 네가 읽는 것을 도와줄게. I'll help you read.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이에요. 역시 우리가 교실에 있는데 청소하는 시간이에요. 제가 한 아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 청소하는 거 도와줄게. 뭐라고 할까요? I will help you 뭐 하는 걸요? Clean up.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까요? 나는 네가 청소하는 것을 도와줄게. I will help you clean up. 네, 한 번 더. 나는 네가 청소하는 것을 도와줄게. I will help you clean up. 잘하셨습니다. 우리 두 번 더 해볼 거예요. 네. 나는 네가 청소하는 것을 도와줄게. I'll help you clean up. 마지막으로, 네, 맞아요. 덩어리 덩어리 지어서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나는 네가 청소하는 것을 도와줄게.
I'll help you clean up. 잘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이에요. 이번에는 한 아이가 의자에서 못 일어나요. 그래서 제가 내가 너 일어나는 거 도와줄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면 될까요? I will help you get up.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나는 네가 일어나는 것을 도와줄게. I will help you get up. 네, 한 번 더. 나는 네가 일어나는 것을 도와줄게. I will help you get up. 잘하셨습니다. 네, 맞아요. Get up이 자다 일어나는 거, 아침에 일어나, get up 할 때도 get up이고 의자에 앉아 있다가 일어나는 것도 get up입니다. 자, 두 번만 더 해볼게요. 나는 네가 일어나는 것을 도와줄게. I'll help you get up. 마지막으로 나는 네가 일어나는 것을 도와줄게. I'll help you get up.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help가 들어간 표현 배워보았는데요. 어떠세요? 하실만 하시죠? 네, 소리내어 따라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꼭 한번 생활 속에서 사용하시는 것도 실천해 보시면 좋겠어요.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새로운 표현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Bye.